안녕하세요, 렁녀예요. 제가 미니멀 라이프를 시작하고 물건을 정리하려고 할 때 제일 먼저 했던 것이 옷을 비우기였는데, 옷을 비우면서 느낀 거는 제가 충동적으로 산 옷도 많았고, 그리고 그 유행에 따라서 너무 그때 민감했던 거죠. 그때는 그게 예뻐 보였는데 몇 년 후에 다시 이 옷을 보니까 좀 너무 유아틱하거나 못 입겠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옷을 살 때 이런 내가 옷을 사는 고르는 기준을 좀 바꿔야 되겠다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향후에 옷을 고르게 되는 기준은 이제 하나를 사도 오래 입을 수 있, 있을 만한 것들, 그리고 유행 타지 않는 것들, 그리고 무조건 새 것으로만 구매해야지 라는 생각이 조금 없어졌어요. 어, 친구에게 뭐 얻어 입거나 내가 중고로 구제 옷을 사 입거나 하는 쪽으로 조금 더 방향을 틀었어요. 물론 이제 사람이 외관상 드러나는 것들이, 보여지는 것들이 중요하지만 그냥 깔끔하고 단정하게만 입는다면은 딱히 그런 거에 크게 연연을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옷은 섬유로 만드는데 그게 또 결국은 석유에서 추출된 섬유들이 많다고 해요. 그렇다 보니까 옷을 처리할 때도 굉장한 그 환경오염을 좀 시킨다는 이야기를 제가 들어가지고, 이 옷들을 처리할 때도 단순히 무조건 버리는 게 아니라 좀 더 기부를 해서 의미 있게 썼으면 좋겠다 싶었어요. 제가 옷을 기부할 수 있는 사이트를 두 가지 봤었는데, 제일 유명한 첫 번째는 아름다운 가게예요. 거기는 이제 옷뿐 아니라 여러 가지 물품을 가장 많이 받고 있고요. 대신에 이제 옷을 보낼 때 내가 안 입는 옷이라고 무조건 보내는 게 아니라 좀 입을 수 있을 만한 옷들, 너무 떨어지거나 수선이 불가능한 옷은 보내지 말아주세요. 그 기부함에 넣었던 옷들 중에 웬만한 옷들이 못 입는 옷, 다시 버려지는 옷들도 많다고 해요. 그러니까 봐가면서 기부를 해야죠. 그 아름다운 가게에서는 옷뿐 아니라 주방 생활 잡화, 뭐 생활용품, 생활세제도 미개봉이면 가능하다고 해요. 그 다음에 침구류, 악기류, 소형 가구, 운동기구, 인테리어 소품까지, 가방, 선글라스, 안경, 시계, 뭐 향수, 액세서리까지 다 된다고 합니다. 아름다운 가게 쪽으로 기부를 하는 게 정말 괜찮다고 생각이 들었어요. 아름다운 가게가 아닌 옷을 기부할 때 또 하나의 사이트를 알려드리면 옷캔이라고, 여기서도 우체국 오 박스 또는 이제 십오 킬로그램 이하의 포장을 권장하는데, 여기서도 사계절 남녀노소 모든 의류 가능하고요. 모자, 가방, 어린이집 가방까지 포함된다고 합니다.
신발, 벨트, 속옷 같은 의복, 수건, 작은 인형까지 되는데 대신에 이제 한복이나 특수복, 무대복 같은 거는 받지 않아요. 그리고 너무 찢어지거나 오염이 심한 옷, 운송비 걱정 없이 무제한으로 택배를 보낼 수 있다고 하니까 이쪽도 한번 알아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이트를 또 하나 이야기해 드릴게요. 거기는 이제 가방을 기부할 수 있는 곳인데요. 이거 뭐 중고로 팔릴 것 같지도 않고 버리자니 좀 아깝고 이런 가방들 있잖아요. 그 그냥 버리지 말고 이것도 해외로 기부가 가능합니다. 반갑다친구야 라는 곳인데 여기서는 아이가 쓰던 가방을 깨끗하게 세탁해서 선물 택배로 보내주면은 좀 가난한 나라에 이 가방들이 전달된다고 합니다. 그 가방을 선물 받는 친구들은 태어나서 처음 가져보는 책가방이라고 하니까 우리가 그냥 무심코 아이 가방을 어, 뭐 누가 쓰겠나 하고 그냥 버리는 것보다는 이렇게 우리보다 더 가난한 나라에 새로운 선물로 가방을 줄 수 있으면 좋겠어요. 가방 보낼 곳 주소도 같이 남기겠습니다. 그 옷을 오래 입으려면은 당연한 이야기겠지만 습기가 없어야 돼요. 그러니까 쿰쿰한 냄새 나게끔 좀 덜 말린 옷, 비 오는 날 잘 안 마르잖아요. 근데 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했다던가 이렇게 하는 것들이 옷의 수명을 낮춰줘요. 그래서 습기를 최대한 막아주는 게 좋아서 옷장에도 제습제라던가 그런 것들을 저희가 넣잖아요. 그런 게 좋다고, 그러니까 옷의 수명을 늘릴 수 있는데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책에서도 하나 나오는데 어, 건조기를 요즘에 많이 사용하잖아요. 근데 건조기가 오히려 옷이 금방 해지고 쓸데없이 전기를 낭비하게 된다. 그래서 가장 좋은 방법은 그냥 베란다나 햇빛에 자연 건조시키는 게 가장 옷을 오래 입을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인위적인 그 저희가 세탁을 할 때는 세제를 넣잖아요. 근데 그런 세제 또한 이제 환경도 같이 고려해서 환경도 고려하고 제 옷도 고려했을 때는 자연 세제, 무향 세제가 가장 좋습니다. 그 옷의 섬유는 미세하기 때문에 특히나 뭐 합성 세제 같은 거를 넣었을 때 섬유에 그대로 스며들 수가 있어요. 근데 우리 피부에 당장에 닿는 거니까 그런 것도 우리 몸에도 영향을 미치고 환경에도 영향을 미치니까. 그래서 저는 추천하는 게 소프넛 우린물을 세제로 사용하는 걸 추천합니다. 그리고 옷을 또 오래 입는 방법 중 하나는 오히려 그러니까 세탁을 너무 자주 하지 않는 거예요. 이 빠는 횟수를 오히려 조금만 줄이면은 옷이 그렇게 빨리 해지거나 변하지 않아요. 그 신랑이랑 저랑 또 옷이 있-, 있으면 제 옷이 훨씬 빨리 해지는데 그 이유가 저는 자주 빨고 신랑은 자주 빨지 않아서 그 옷의 상태가 진짜 신랑은 아직까지도 제일 처음에 샀던 그 상태랑 비슷하고 저는 벌써 뭐 육 개월 입었는데도 한 일 년, 이 년 넘게 입은 옷 같고 딱 그 차이가 나는 거예요. 옷을 오래 입으려면은 이제 세탁의 횟수도 줄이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는 물론 유행이나 빠른 패션에 다들 민감하겠지만 그런 것보다는 좀 더 내 기준을 가지고 옷을 하나 소유하더라도 정말 내가 마음에 드는 옷, 그리고 개수가 중요하지 않다라는 거, 그런 삶의 라이프 자체를 조금은 바꿔나가는 것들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